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.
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사, 이, 팔, 팔, 일, 육. 충남 보령시 청라면. 땅 모양이 매우 좋고 시야가 확 트여 있어 전망이 좋고 두 개 면이 포장도로에 접해 있으며 유명 관광지인 아름다운 청천호수 청천저수지가 도보 십오 분 거리로 가까워 매일 산책하기 좋고 학교와 면소재지 편의시설이 도보권에 있는 입지 좋은 토지를 매매합니다. 토지는 농업진흥구역, 가축사육제한구역 논답 한 필지 오천육백사 제곱미터 천육백구십오 점 이 평으로 땅이 매우 넓고 땅 모양이 매우 좋은 편이고 두 개면이 콘크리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토지 접근성이 매우 좋고 국유지 구거용지에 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경지정리를 해서 땅이 반듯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 농수로가 접해 있어 물 공급이 매우 원활하여 농사짓기 좋고 농업직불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대천천이 도보 사 분 거리로 가깝고 유명 관광지인 청천호수 청천저수지가 도보 십오 분 거리로 가까워 아름다운 청천저수지를 따라 산책하기 좋고 위평저수지도 차로 사 분 거리로 가깝습니다. 그리고 보령 냉풍욕장이 차로 오 분 거리, 청천저수지에 연결된 봉황산 등산로가 차로 구 분 거리, 성주산 자연휴양림과 오서산 자연휴양림이 차로 십오 분에서 십육 분 거리, 바닷가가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어 주변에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습니다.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고 보령 버스터미널과 대천역이 차로 십오 분 거리, 대천 아이씨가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고 청보초등학교와 청라중학교가 도보 십일 분 거리로 매우 가까운 학세권입니다. 그리고 청라면사무소, 청라종합문화복지센터, 청라보건소가 차로 이 분 거리, 농협과 하나로마트가 차로 삼 분 거리, 보령 아산병원이 차로 구 분 거리, 편의점이 도보 십 분 거리, 홈플러스가 차로 십이 분 거리, 이마트가 차로 십오 분 거리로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좋습니다. 또 인근 청라면 나월리 및 내연리 일원에 식료품, 금속가공, 전자부품, 컴퓨터, 영상음향 및 통신장비, 전기장비, 제조업 등으로 이루어진 청라농공단지가 들어설 예정으로 투자호재도 있습니다. 이 매물은 두 개 면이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고 시야가 확 트여 있어 전망이 좋고 유명 관광지인 청천저수지가 도보권으로 가까워 매일 산책하기 좋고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이 가까운 장점이 있고 땅이 넓어 농업직불금을 받으며 농사를 짓기 매우 좋고 농업인으로서 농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춘다면 농가주택 건축도 가능합니다. 토지면적 오천육백사 제곱미터 천육백구십오 점 이 평. 부동산 직거래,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.
잠깐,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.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. 이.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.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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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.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. 구독, 좋아요, 클릭 부탁합니다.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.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, 유튜브 동영상, 네이버 카페, 다음 카페, 네이버 블로그, 페이스북, 트위터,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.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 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.